2021 2학기 중간고사 서초고 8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철의 재련에 대한, 됐죠? 철의 재련에 대한 화학 반응식과 설명이다. 자, Fe2O3가 탄소 코크스랑 반응해서 철되고요. 그럼 여기에 뭔가 나왔네, 그죠? 됐죠? 살짝 당황? 우리가 배웠던 거는 이게 주로 CO였고요. CO, 그죠? 됐죠? 개수 맞출 때 323이나 434였지, 그죠? 그죠? 근데 이번에 CO가 아니라 C네? 당황스럽겠다. 당황할 필요 없고, 당황할 필요 없고요. 됐죠? 철의 재련 반응 중에 여러 가지 반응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됐죠? 어차피 왼쪽과 오른쪽에 뭐가 맞으면 돼? 원자의 숫자. 미정계수법 써가지고 철 맞추고요, 산소 맞추고요, 탄소 맞추면 되지, 개수, 그죠? 천천히 하면 돼요, 수학적으로. 그죠? 됐죠? 근데 이 문제는 다행히 친절하게 개수가 다 나왔네. 하나만 나왔네. 그럼 쉽네요. 그죠? 여기 C 있잖아. 그럼 이쪽에 뭐 있어야 돼? C 있어야겠네. 여기 O 있잖아. 여기 O 없잖아. O 있어야겠죠. 그죠? 될까? 그 다음에 이게 CO일지 CO2일지 모르죠. 맞춰봐야지. 그죠? 맞춰봅시다. 철 합이 4개. 여기 4개 맞죠? 산소 몇 개? 2개, 3개, 6개, 6개. 그죠? 탄소는 3개. 6개 나오려면 CO2 해야지 3, 2, 6 나오겠죠. CO2네 뭐. 그죠? 이산화탄소네요. 그죠? 되겠죠? 갑니다. 철광석과 코크스를 반응시켜 산화철에서 뭐를 분리하고, 자, 여기서 뭐 분리한 거야? 산소, 산소. 자, O 뗀 거죠? 그죠? 산소를 분리하고, 그죠? 될까요? 순수한 철을 얻는 과정을 재련이라고 한다. 철 얻었네. 그죠? 철 재련 과정에서 코크스는 자, 뭘 얻어서? 산소를 얻어서 뭐가 됐니? 이산화탄소가 됐네요. 그죠? 됐죠? 될까요, 여기? 그 다음, 이와 같이 화학 반응에서 뭐를 얻거나 산소를 얻거나, 그죠? 또 잃어. 산소를 잃었고요. 산소를 얻었잖아. 그죠? C는 얻었고 Fe2O3 잃었잖아. 그죠? 이런 반응 뭐라 그래? 산화환원. 됐죠? 답 나왔네요. 그죠? 답 쓰면 되죠. 자, 기역의 답 뭐? 기역의 산소. 니은의 이산화탄소. 됐죠? 됐죠? 기역이 또 있네요. 디귿에 산화환원 하면 되죠. 되겠죠? 2021 2학기 중간고사 서초고 8번 문제였습니다.